안녕하십니까. 이것은 충전 배터리입니다. 계양 충전 배터리에 배터리 요거를 갈아 보려고 하고 있어요. 배터리를 요 알리에서 요거를 한 개 1200원 정도 주고 샀어요. 요즘은 요렇게 연결하기 좋게 납땜 잘 되라고 요렇게 리드선을 다 뽑아 놔 가지고 납땜이 잘 돼요. 요 몸체에다가 열을 막 오래 달구면 배터리가 죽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선을 요렇게 빼줘 가지고 여기다 납땜하면 납땜도 잘 붙고 참 좋아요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좋게 나와져 가지고 편리해졌어요. 그리고 배터리는 요 안에 거 이렇게 빼면 요런 거 똑같아요. 1.2V짜리 배터리 요거를 이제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간단한 것이 뭐 다른 거 없고요. 요거 똑같이 배선을 맞춰서 요걸로다가 새롭게 하면 돼요. 여기 음극, 여기 양극, 여기 음극, 양극, 음극, 음극 이렇게 요거 생긴 모양대로 이렇게 다 납땜으로 연결시켜 주고 요걸 빼내고 이거 새로 한 거를 넣으면 되는 거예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새 배터리를 다 배선대로 원래 요건데 요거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다시 다 갈았어요. 갈고 다 넣어 가지고 조립만 하면 돼요. 이게 배터리인데요. 배터리가 규격이 일정하지 않은가 봐요. 요 길이보다 이게 원래 있던 게 작아요. 여기 내가 산 거는 크고. 그래서 아래 위 2층을 다 하니까 여기도 이만큼 길고 두 개가 더 길잖아요. 길이가. 여기서부터 이만큼 가면 여기가 길어요. 또 위에도 2단이니까 2층에서 또 길고. 그래서 결론은 조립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테이프로 감아 가지고 어거지로 빡빡하게 집어넣고, 그러고도 쓰는데 지장 없으니까 이렇게 배터리 임시 방편으로 다 바꿨어요. 바꿔 가지고 다 도는 데는 이상 없어요. 근데 단지 배터리 크기가 달랐다는 거, 길이가 달랐다는 거, 그거 하나가 이제 문제점이 있었어요. 그래도 뭐 조금 키가 커서 덜 닦이면 덜 닦인 만큼 이렇게 태핑하고, 이 볼트 4개 있던 거는 그냥 안에다 넣어 놓고, 그리고 이렇게 해서 조립해 가지고 잘 돌아갑니다. 기분 좋습니다. 어쨌거나. <laughs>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